엄마랑 산책 먼저 갔다 올 강아지 누구? 얘들아, 산책 가는 거야. 할머니 있나 한번 볼까나? 할머니? 할머니가 있겠지? 봉순 아니야? 봉순 아니야? 봉순 일로 와.
봉순아, 봉순아, 오,
아빠가 여기 왜 있지, 봉순아? 아빠가 여기 왜 왔지?
음, 봉순아 왔어?
응? 아빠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봉순아.
봉순아 왔어.
봉순 아빠가 여기 왜 있어? 응? <laughs> 음. 아빠가 요즘 여기서 일을 하지요. 잠깐. 봉순아, 그렇게 좋으세요? 그렇게 좋아요. <laughs> 그렇게 좋아요.
우와, 앉아.
그렇게 좋으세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점심 먹으러 가자.
아빠 픽업했어.
봉태 일로 와. 아이고, 잘한다. 자, 줄도 안 무서워요. 그쵸? 자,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해. 들어오세요. 네, 기다리세요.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봉태 잘해. 봉태야 누구야? 아빠네.
어, 너무 잘지.
봉태가 아빠네 일로 와.
해봉택.
봉태가 누구야?
봉택아.
아빠 여기 있었네.
에이, 봉택이. 봉택이.
아빠가 여기서 일하고 있잖아.
음.
아빠지? 봉태가 일로 와. 봉태 일로 와. 아이고 잘한다. 이거 하나 먹자. 아이고 잘해. 봉태가 일로 와. 봉태가 일로 와. 가자. 가자. 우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너 좀 씹어 먹어라, 야. 봉태 일로 와. 아, 엄마 간다. 엄마보다 더 빠르네. 엄마보다 더 빨라요, 봉태이가.
자, 자, 봉택이.
<laughs>
봉택이. 야. Good boy. 봉택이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이야.
아이고 이렇게 잘해요. <laughs> 어, 너무 잘한다.
진짜 fijn dat je weer komen. 봉택아, 일로 와. 일로 와. 봉택아. 봉택아, 일로 와.
봉태야, 봉태야.
진짜 잘생겼어요. 아이고, 졸려 이제. 어떤 멍멍이.